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곳에선 세기의 개그 대결이 펼쳐집니다. 무려 진 팀은 벌칙까지 수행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 죄송한데 제가 갑자기 합류를 해서 제가 잘 모르는데, 예, 이게 뭐 어떤 걸로 승부를 벌이는 거예요?
예, 예. 아, 개그맨들이 뭐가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냥 웃기면 돼요. 말이 되든 말이 안 되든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웃기면 되는 겁니다.
오. 아, 근데 그래도 여기가 KBS인데 공영방송인데 좀 말이 되게 웃겨야 되지 않습니까?
예. 아니, 그냥 웃기면 되지 말이 되고 안 되고가 뭐가 중요해요. 방금 그 멘트 뭔지 알아?
뭐요?
굉장히 시멘트였어. 이러면 되는 거야. 예, 이 정도면 되는 거야.
아, 그래요?
예, 이러면 아무 말이나 해서 어쨌든 예,
아, 그냥 이러면 되는 거예요? 아, 그냥 아무 말이나 해서 웃기는 거예요?
그런 거죠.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신인 개그맨들의 공격입니다.
알겠습니다.
와이비입니다.
와이비.
음.
어, 자, 괘종시계가 네 번 울렸는데요. 이게 뭐죠?
네.
네 시.
네!
뭐야 이게?
넷이 맞잖아요.
아, 이런 식이에요?
넷이잖아.
아, 이런 식으로 그냥?
그런 거지. 된 거예요.
아, 된 거야?
웃었잖아요.
아, 이런 코너군요.
이런 코너입니다. 여러분들도 어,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비팀의 공격입니다.
오비 공격. 어, 양궁을 하나요?
아, 이빨에 겁나 끼네 이씨.
뭐야 이게?
치실이었어요. 치실이었습니다. 큰 치실 쓸 수 있어요. 큰 치실을 쓸 수 있는 거잖아.
아, 너무 크잖아. 이거를 누가 그렇게 쓰셔요?
이 사이가 큰가 보지.
이 사이가 아무리 커도 누가 이렇게 쓰냐 이래?
그러니까 저렇게 큰 걸로 하는 거지. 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이비팀의 공격입니다.
와이비?
내일 봐, 내일 봐.
아, 헤어지면서 인사를 하나요?
네, 내일 봐.
오, 예쁘다.
내일 봐! 내일 봐달라는 거였어요. 내일 보달라고. 야, 여러분들은 신인이 왜 신인인지 보고 계십니다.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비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아!
개콘의 베테랑입니다. 살아남았다는 건 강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오비팀의 대표, 가장 나이가 많지만 가장 신선한 개그를 보여줄 수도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륜이 느껴지는 그 개그.
아, 일단 뭘 보고 있는데요. 뭐죠? 사격을 하나요?
거기 안 보여. 누구야? 연륜이 느껴집니다.
아, 너무 연륜이 세서 노안이 왔군요.
연륜이 느껴져요. 그럼요, 안 보입니다.
노안이 사람, 아니, 누구야 이게?
예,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이해 좀 해주세요.
아, 그럴 나이에요.
예, 역시 연륜이 제대로 느껴지는 그런 개그였습니다.
그럴 나이에요. 가능합니다.
이어서 와이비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아, 스님들끼리 대화를 하나요?
예수님.
불렀어요?
예!
야!
대통합!
아!
종교 대통합입니다.
아니, 스님하고 예수님이 왜 같이 있어요?
같이 있으면 안 되나!
아,
종교 통합하고 그럴 수도 있지!
종교 통합을 왜 개콘에서 해요?
그래도 이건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갈 것 같아요.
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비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어, 무술을 하나요?
아, 나 이 거미줄, 씨. 아,
아, 맞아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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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공감대 있어. 공감대가 있어.
이야!
공감대가 있습니다.
어!
누구나 공감대가 있는 거예요.
아, 그게 터졌어!
다 걸려본 거예요.
이야!
다 걸려본 거야.
야, 그렇지.
짜증나는 거.
걸어가다가 이게 걸리면 이렇게 짜증나죠?
너무 좋습니다. 아, 지금 오비가 너무 좋기 때문에 오비에 이어서 다음 공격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짜증나죠? 어! 아, 이어서 오비, 이어서 오비.
오비입니다.
가보죠. 어, 투포환을 던지나요?
오! 안 들려. 뭐라고?
불쌍해.
아! 연륜 개그가 또 나왔습니다.
어, 이쯤 되면 불쌍해요.
아, 그래도 박수 크게 치주세요. 안 들린대잖아요.
아, 안 들려.
웃음이 안 들린대죠.
야, 야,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아요.
예, 그런데도 웃겼으면 된.
야, 됐어요. 그럼 됐어요.
자, 좋습니다. 이어서 와이비 팀의 공격 들어가겠습니다.
어, 사무라이들이 돌면서 대결을 펼치나요?
둥글게 둥글게. 네! 둥글게 둥글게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둥글게 둥글게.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정도면 어, 거의 빵 터진 거.
아, <laughs> 요 정도면 괜찮아요.
자, 다음 오비팀 공격 들어갑니다.
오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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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성원 선수 개콘에 오랜만에 얼굴을 비칩니다.
이야!
아주 신선한 개그를 준비했을 것 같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아, 식상한데요. 또 영어 개그인가요?
Oh my God. 보고플 때.
한글 노래! 한글 노래였어요. 의심하지 마세요.
나 정말.
한글이었잖아. 완벽한 한글.
아, 나
엄마가 보고플 때 얼마나 구슬프게 잘 불렀어.
Oh my God이랑 엄마가는 너무 억지잖아요.
그렇게 들렸잖아요, 우리가. 노래 잘 부른다고 무시하는 거야.
아, 누가 어제 그랬어?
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이비 공격 들어갑니다.
아, 아잔인가요?
아, 나왔습니다.
<laughs>
아! 아가 나왔, 나왔어요.
어, 어, 간발에 터졌어요.
아가 나왔습니다.
간발에 터졌어요.
짧고 짧고 굵게.
와이비 터트립니다.
그렇지, 와이비도 잘할 수 있다는 거.
와이비 터트렸어요.
아, 주문했잖아요.
어, 됐어요.
원래 큰 소리로 주문해야 돼.
그렇죠. 아, 이걸로요.
그렇지.
어, 이야.
좋습니다. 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비팀의 공격 들어갑니다.
아, 오랜만이네요. 야, 이거 덕녀사랑 브라우니가 나왔어요. 아, 뭐 인사를 하나요?
안 들려. 아, 안 들린다고요.
반복! 반복!
제발 좀 크게 웃으라고.
반복!
개그는 반복이죠.
개그는 반복이다!
자, 여기까지 모든 출연진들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정말 아무 말이 난무하는 가운데 어, 우열을 가리기가 어, 생각보다 쉬웠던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 그래도 투표로 결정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셋, 세고 투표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종료됩니다.
Two, one, 종료!
과연 승자는 어느 팀일지 별로 긴장감도 없는 가운데
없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어요.
모두가 알고 있는 그 가운데 오비팀의 승리입니다.
승리!
축하합니다. 아, 정태호 선배님이 다 했어요. 태호 선배님이 다 했습니다.
야, 역시 연륜은 무시할 수 없었어요. 이야, 패자팀의 벌칙은 개그콘서트 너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세기의 대결!
대결!
네, 세기의 대결 오비 또 이겼습니다. 와이비 벌칙 보시죠.
야, 우리 워터밤 가기로 했잖아. 아, 근데 이 기집애 왜 이렇게 안 나와? 야, 나와!
아, 지지애들 봐. 야, 노래 그만 좀 보채 정말 지지배들아. 의상 꼬라지 마라 정말. 야, 놀 준비 안 됐어? 허리 핑계. 오토방으로 가자. 오토방으로 가자. 따라와.
네, 선배님.
그래, 수고했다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